어, 네, 그렇죠. 그럼 얘는 이렇게 두 개의 그 polling 방식, 이 루프가 계속 주기적으로 일정 시간 간격으로 돈다. polling 방식이고, 여기서 이 두 개를 테스, 여긴 task, 이제 기능이 두 개가 있는 거죠. 그래서 여기서 이제 씨엘아이로만, 씨엘아이를 별도의 task로 이제 뺄 겁니다. 그래서 여기 보시면, 어, 이렇게 해서 알티오에스를 추가했고요. 네, 그 다음에 CLI thread를 이제 추가를 합니다. 네, 여기에 이제 들어가서 보면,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AP 쪽에, AP 쪽에 기능을 넣을 때 이제, 이건 이제 제가 쓰는 이제 폴더 구조인데, 저는 AP 밑에 이런 모듈이라는 폴더를 만들고, 그 모듈 밑에 또 다른 기능 폴더를 넣어요. 그러니까 약간 그냥 grouping 하는 거죠. 네, 그래서 모듈 폴더 밑에 common 폴더를 만들고, 여기에 CLI 폴더를 만듭니다. 그래서 이 폴더 밑에 이 두 개 CLI thread 점 에이치와 이제 C 파일을 만들어요. 그래서 이제 thread 점 에이치에는 이렇게 어, header 파일 ap.define include 하고 이제 초기화 함수 넣어놓고요. thread 점 씨에는 네, 여기 초기화 할 때 어, 오픈하고 로고 출력하고 요걸 하고 그 다음에 CLI thread에서 이제 보시면 알겠죠. 얘는 이제 polling 방식의 thread라는 거. 그래서 똑같이 CLI 호출하고 delay 일 밀리세컨드마다 이렇게 호출합니다. 네. 그래서 아까 그 프로젝트에서 여기서 음, 요걸 이제 thread를 추가를 해볼게요. 그래서 AP 폴더에 폴더를 modules라는 폴더를 만들고 요 밑에 common을 만들고요. 그 밑에 이제 CLI 이렇게 만듭니다. 그리고 여기에다가 어, CLI underbar thread. 사실 저는 뭐 CLI mod 모듈이라는 걸로 뭐 이렇게 하기도 하고요. 이거는 씨엘아이 점 에이치로 하기에는 원래 파일이 있기 때문에, 예, 동일한 이기 때문에 이제 안 쓰고 일단 여기서는 thread로 할게요. 네. 그래서 thread 여기서 똑같이 여기 있는 걸 가져오겠습니다. 여기서 이건 크게 복잡한 건 아니니까. 예.
네. 이렇게 가져오고, 그 다음에 CLI thread 점 c 네. 여기다가는 사실 이거는 만들 수도 있죠. 네. 여러분들은 일단 복사를 하시고요. 네. include 한 다음에 CLI thread init 함수, 여기서는 에이피 점 씨에 있던 기존에 여기에서 이렇게 CLI open 여기, 여기 있었잖아요. 이거를 가져와야 되는 거죠. 여기서 이 thread로 이제 여기서 초기화하도록. 네. return true. 네. return true. 그리고 thread를 만드는데 thread는 thread 포맷이 있습니다. thread 포맷은 아까 그 여기 main 점 씨에 default task가 있었죠. 요 밑에 쭉 내려가 보면 이렇게 default task가 있었죠. 네. 어차피 thread 포맷은 요거니까 이걸 그대로 복사해서 여기다가 넣은 다음에 이름을 저는 CLI thread 이렇게 할게요. 이렇게 하고 이 thread는 이제 그 무한 루프가 들어가야 되죠. 여기서 빠져나오면 안 되니까 while을 걸고 기존 여기 루, 메인 루프에 있던 네, 요 CLI 얘를 가져옵니다. 네, 이렇게 가져오고 여기다가 이제 붙여넣기 한 다음에 똑같이 이제 delay를 추가해야 되겠죠. 네, delay를 네, 이렇게 합니다. 그리고 제가 예제 코드에는 헤더에 요 include를 요거를 ap. 여기서 호출해 주는 걸로 이제 돼 있어요. 돼 있는데 어 그렇게 해도 되고 아니면은 이 thread가 스타트를 하잖아요. thread. 예. 얘가 스타트 할 때 여기에서 얘를 이렇게 호출해 주는 방식도 괜찮습니다. 여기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네. 이런 식으로 해도 되고요. 어차피 왜냐면 이 thread 자체가 여기에 초기화 뭔가를 하고 그 다음에 while loop가 들어가기 때문에 while loop 돌기 전에 뭔가를 할 수 있는 어, 이 공간이 있어요. 그래서 여기다가 이렇게 넣어도 된다. 네.
이렇게 하고 만약에 이제 얘를 얘를 요 에이피 점 씨에서 여기에서 초기화할, 여기서 이제 호출을 해야 되잖아요. 네, 여기서 뭐 CLI thread init 이렇게 호출을 해야 되는데 호출을 하려면 요 header 파일을 include 해야 되잖아요. 여기를 여기를 include, 사실 지금 모듈에 common에 씨엘아이에 이렇게 들어가야 되잖아요. 근데 일단 common 같은 경우는 대부분 다 공통으로 이제 쓰는 거죠. 그리고 모듈도 공통으로 쓰는 거고. 그러니까 이거를 어, common까지는 include path에 일단 추가를 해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서 common까지는 쓸 수 있게 기본 포함시키는 걸로 합니다. 네. 그러면 이걸 어디서 해야 되냐? CubeI디이에서는 그 메뉴가 있었죠. 프로젝트 세팅에 include path 하는 그 지정하는 게 있는데 여기서는 어, 수동으로 하셔야 됩니다. 수동으로. 네. 수동으로 요 CMake list 이거 클릭하셔서 쭉 내리다 보면 여기 target include directory라는 게 있어요. 네, 그럼 여기에다가 이렇게 추가를 해주시면 됩니다. 여기다가 앱 아, 위에 app가 있으니까 app modules의 common. 네. 그러니까 여기까지 include path를 넣고요. 네. 그 다음에 새로운 C 파일 추가했죠. 그렇죠? CubeI디이에서는 C 파일을 생성하면 자동으로 어, build, 그, build 해야 되는 목록에 들어갑니다. 자동으로. 근데 여기서는 수, 이제 직접 넣어야 됩니다. build를 해야 되는 파일을 직접 지정해 줘야 돼요. 그래서 그 위에 보시면 이렇게 그 파일, 그 소스 파일을 지정하는 부분이 있습니다. 여기에. 그럼 여기다가 직접 app, ap, modules, 씨엘아이의 모든 것 점 c 네, 이런 식으로 어, 추가를 해 주셔야 돼요. 네. 네. 자동으로 추가되지 않는다. 요, 요 프로젝트에서는. 이렇게 한 상태에서 build를 해보겠습니다. Build. Build 하면, 어, 씨엘아이에 이 헤더를 못 찾는다고 나오네요. 어, include path에 아, AP, 잠시만요. AP. 네. 이렇게 하고, 이 build. 네. 그러면 build는 되는데 여기에 어디죠? 하드웨어 점 씨에 OS delay가 없다고 나오네요. 하드웨어. OS delay. 아, 이, 이게 OS delay는 아까 CMSIS RTOS 인터페이스라서 어, 이게 어디 쓰려나? 네, 요 CMSIS OS 얘를 include를 해줘야 되네요. 얘를 include 해줘야 되는데 아마 저희가 여기 프로젝트에는 여기에 여기에는 하드웨어에 hardware define 어, 여기에다가 이렇게 넣으실 거예요. 그래서 이 OS 관련된 에이피아이를 이제 다른 모듈에서도 다 쓸 수 있게, 네, 쓸 수 있게 했을 겁니다. 그래서 요 CMSIS OS 네, 요거를 hardware define 여기다가 놓으면은 이렇게 그러면 이제 전체적으로 다 에이피아이를 호출, 호출할 수 있죠. 네. 할 수 있고 또 linker 에러가 떴는데 CLI thread init 함수가 없다는 거죠. 그러면 아까 아까 시- 제가 폴더를 잘못 놓은 것 같은데. 음. 네, 여기도 이걸 나누었네요. AP, M O, D, L E S. 어, 맞는데? 얘는 맞는데, 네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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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ommon. 네. <clears throat> 네. 네, 이렇게 되면은 정상적으로 이제 build가 되죠. 네. 사실 자동으로 되는 것보다 이렇게 직접 입력하는 게 더 재밌지 않나요? <laughs> 네.
<clears throat> 사실 CMake 문법 중에 어, 요거는 이제 요 해당하는 폴더만 이렇게 추가하는데 서브 폴더까지 추가하는 그 메뉴도 있습니다. 아니, 그 명령어도 있습니다. 예, 그래서 제가 다른 쪽 이제 그 프로젝트 여기 보시면은 여기 시- 다른 거 CMake 어, 네, 여기 보시면 제가 두 개를 해놨어요. 여기 요거는 그냥 현재 폴더고 요 밑에 요 recurse 여기 있어요. 네, 요거는 그냥 서브 폴더까지 다 포함시키는 겁니다. 완전히. 네. 그래서 요- 선택적으로 저는 이렇게 쓰고 있고요. 네. 네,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다운로드를 해서 네. 다운로드를 해서 실행을 해보면 아마 동작을 안 할 겁니다. 동작 안 할 거예요. 이렇게 해서 하면 엘이디는 깜빡거리는데 씨엘아이가 동작 안 해요. 네. 왜 동작 안 하냐면 task 생성을 안 했기 때문에. 예. 자, task를 함수를 만들긴 했죠. 함수를 만들긴 했는데 실제 이거를 이제 scheduler에서 그 task로 어, 등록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러면 그 등록은 CubeMX에서 해야 됩니다. 여기에서 여기에서 그러면 자, 여기 미들웨어, 네. 여기 미들웨어에서 어, task queue에 있죠. 그럼 여기에 밑에 add 버튼이 있어요. add 버튼. 네. 아, 뭐 안 드시나요? 일단 제가 요거까지 하고 한번 네, 보겠습니다. 그 task는 어떻게 만드냐면 add를 누른 다음에 task 이름이 있어요. Task 이름은 말 그대로 그냥 변수 이름, handler, task handler 변수 이름이고 저 같은 경우는 CLI underbar thread 이렇게 만들게요. 네. Thread 함수가 아니고 이거 변- 핸들 변수예요. 핸들 변수고 priority는 다른 거랑 아까 normal이니까 동일하게 normal로 두고요. 네, 그리고 stack size는 어, 이백오십육으로 하겠습니다. 네. 이백오십육으로 하고 Entry function이 실제 그 thread 함수 이름이에요. 그래서 얘를 CLI thread CLI thread 이렇게 주고요. 이렇게 주고 그 다음에 generation 옵션이 있습니다. 네, 그래서 여기서 세 개의 옵션이 있는데 디폴트는 디폴트는 그 freertos 점 c 파일이 있거든요. 거기에 생성이 되고요. 디폴트는 extern은 함수 생성을 안 하고 그냥 extern으로 함수 그 정의만 한 다음에 실제로 생성을 해주고요. 그래서 이제 내가 원하는 위치에 이 thread 함수를 만들면 됩니다. 네. 그래서 저는 이제 extern을 이제 할 거고, weak는 extern으로 하면 실제 함수 그 함수 본체를 만들지 않기 때문에 내가 함수를 딴 데서 만들지 않으면 build 에러가 떠요. 근데 weak는 일단 아까 freertos 점 씨에 아마 함수를 만드는데 weak 속성을 만들고 만들기 때문에 내가 다른 데 만들면 그 함수가 이제 thread가 되고 안 만들면 이 디폴트 함수가 만들어지는 겁니다. 근데 weak보다는 external이 더 이제 명확하죠. 내가 만든 thread가 이름 하나 잘못하면은 이름 잘못하면은 내 만든 thread가 실행 안 돼요. 네, 그렇죠. 그래서 external 하고 그리고 이 파라미터는 아까 그 함수 원형을 보면 argument로 포인터가 내려오는 게 있죠. 그래서 그걸로 넘기는 포인터. 네, 그 파라미터고요. 그리고 allocate는 뭐 다이나믹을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오케이를 하고 generate를 이제 합니다. 네, 이렇게 하면은 메인 여기에 freertos 점 c 있죠. 여기에서 task들은 여기서 생성이 돼요. 아, 여기, 여기 아니, 메인 점 씨에서, 아, 메인 점 씨에서 되네요. 메인 점 씨에 보면은 이렇게 thread handle이 만들어지고, 저 만들어졌죠. 만들어지고, stack size, 여기 보시면 이백오십육 곱하기 사, 이건 바이트 단위. 그렇죠? 그 다음에 priority. 그래서 나중에 내가, 어, 내가 직접 thread 만들고 싶다. 그러면 그냥 요거 참조해서 복사해서 쓰시면 됩니다. 복사해서. 그래서, 어, 쭉 여기에 이렇게 thread가 만들어진 걸 볼 수 있죠. 이름은 CLI thread고, 여기에 extern으로 아마 될 겁니다. 여기 extern으로 이렇게. 그렇죠? 네, extern으로. 자, 이렇게 해서 이제 build를 하고, 이렇게 됐죠? Build를 하고, 다시 다운로드를 하면 네. Run 하면은 이제 씨엘아이가 동작이 되죠. 네. 동작이 되고 네, 이 루프에서 여기서 얘가 이 thread가 동작이 된다는 것을 볼 수 있죠. 여기서 breakpoint 걸면은 네. 일단 아까랑 뭐 기능상으로 현재 바뀐 건 없는데 thread를 두 개를 만들고 하나는 LED thread, 하나는 이제 CLI thread 이렇게 분리를 했습니다. 그래서 둘 다 일단 polling 방식으로 thread를 어, 사용을 하고 있고요. 그렇죠? 그리고 요 FreeRTOS 점 씨에 가보시면 어, 아까 두 개의 hook 함수를 옵션을 활성화한 게 있습니다. 하나는 Stack Overflow, 네, 하나는 어, malloc, malloc fail. 그래서 여기에다가 printf 네, Stack Overflow를 찍고 여기 퍼센트 s 요 뒤에 파라미터로 이렇게 task 이름이 내려옵니다. 그럼 얘를 이게 찍어줘요. 네. 그리고 얘도 마찬가지로 그러면은 이제 문제가 생긴 task가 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하면은 음, 그리고 여기서 뭐 while loop에서 멈춰버릴 수도 있고, 네. 아니면 뭐 리셋을 한다거나 이렇게 할 수도 있고요. 얘도 print F 얘를 이런 식으로 네. 뭐 지금 문제가 없으면은 저게 실행은 안 될 테고, 네. 네, 현재 어떤 메시지가 안 나오죠. 문제가 없다는 거고. 혹시 어, 문제가 있거나 하시는 분 알려주세요. 네.